오늘은 어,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 이건 저희 오빠랑 같이 쓰는 거라서 막 화면을 바꾸면 안 돼요. 그래서 좀 이, 어, 저번에 리드미로 바꿨는데 혼났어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 바꿨어요. 저희 오빠가. 네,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는 네, 이거 선행으로 돼 있어요. 닉네임이 선행으로 돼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? 선행으로 되어 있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렉이 좀 많이 걸려요. 이렇게 했는데 네, 이렇게 싱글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 오늘 만들던 중에 했었어요. 지금 비가 오고요. 집을 아까 전에 좀 만들었어요. 네, 이건 은지구나. 제가 네, 이렇게 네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 이거 에프오를 이거 한 번 누르고 한 에프오를 한 번 누르면 뒷모습이 되고 에프오를 두 번 누르면 두 번째로 누르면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또 어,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선행으로. 네, 선행님이 만약에 지금 이 동영상을 보셨다면 어, 정말 죄송하고요. 제가 선행 언니 팬이어서 그랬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여기 저는 이 요거에 들어가시면 여기 설정이 있어요. 여기다가 여기, 여기 설정 들어가면 잠시만요. 하여튼간 조작에 들어가면 이렇게 있어요. 웅크리기 절, 전 유로 설정했는데 이걸 만약에 팔로 설정하면 팔로 돼요. 제가 아까 팔로 설정했잖아요. 완료하면 게임을 하면 만약에 이제 U로 눌러도 안 돼요. 왜냐하면 팔로 설정했으니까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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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이렇게 되는 거죠. 네. 그러면 다시 설정할게요. 조작에 들어가서 이걸